가상주사위 콘테스트 오 회! 지난 일 편을 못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와주세요. 오늘은 드디어 최종 투표가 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시고 꼭 투표 참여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시작합니다! 오우야.
이쁘네요.
그러게 이쁘네요. 블랙홀 주사위. 아, 그러니까 얘한테 암살을 합치고 뭘 합치고 했을 때 암살 능력은 발동되면서 얘 공격력은 또 계속
또 세지고.
네.
올라가는 식으로 적응의 능력을 하면서도 이때까지 나왔던 그런 합쳤을 때 뭔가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런 능력도 동시에 하는, 어떠신가요?
일단은 적응보다 너무 상위 호환이라서, 네.
너무 상위호환이죠.
그래서 조금 밸런스 파괴가 아닌가.
어허허허. 어.
어, 이거 실제로 만드셨더라고요.
이렇게. 어.
우와, 우와, 야, 아이디어, 우와, 이게 무슨, 저, 신기하네요?
네. 그래서 이걸 보는 순간, 아, 이거 사기. <laughs> 너무 좋다.
아, 그러네요. 아, 이게 너무, 아, 이렇게 보니까, 예, 너무 사기네요. 이렇게 보니까. 아, 그러게요.
네.
아, 어, 지네들끼리 합치면 그냥 눈금수가 올라가고, 아, 어, 어, 야, 와, 이분 되게 정성 미쳤다.
더, 더 높은 애는 못 합치고. 네.
보류 한번 좀 넣고 싶은데요, 저는.
뭐 근데 블랙홀은 아무것도 못 빠져나가잖아요. 그럼 핵 쓰면 그냥 능력 없이 그냥 흡수만 되고 <laughs> 그냥 갑자기 예,
어, 약간 쓰레기통 같은 느낌인데요, 갑자기?
그러니까, 너, 그건 너무
어.
가, 강해, 강해지는 쓰레기통.
쓰레기통 같은 <laughs> 느낌이잖아.
어, 어, 그, 강해지는 쓰레기통.
아, 아, 강해지는 쓰레기통? 어, 그런 식으로, 어, 알겠습니다. 예. 촉진주사위. 이쁘네요. 핑크핑크 해가지고. 예. 어떤가요? 이것도 역시나 그냥 합쳤을 때 눈개수가 올라가지 않으니.
네, 뭐, 네, 이거 그래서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사실 버프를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십자 범위에 줘도 되지 않나요?
음.
그러니까
근데 공간을 비우면서 그 버프를 주는 애가 반드시 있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 태극은 버프를 줄 수가 없는데 얘가 있으면 태극한테 버프를 줄 수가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꼭 지켜야 되는 어느 정도의 선이 있는데 그거를 넘어가는 순간 모든 거를 다 건드려도 되는 게 돼버리면서 약간 다른 게임처럼 돼버리는, 돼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아, 그렇군요. 음. 아, 저희가 봤을 때는 그게 뭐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은 내부적으로는 그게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밸런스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그 주사위들이 한 칸을 차지하는 게 점점 늘어나는 것 자체가 밸런스를 맞추는데 큰 기여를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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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칠성 주사위를 언제든지 없앨 수 있다면 이제 뭐 에스피만 무한하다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언제든지 덱 구성을 다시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그러면은 이제 밸런스가 또 거기서 깨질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죠. 고성은 왜 그렇게 됐어요? 그럼 고, 고장난 성장 주사위는 눈개수 떨어지고, 그 처음에 나왔을 때는 칠성짜리에서도 떨어질 때까지 확률이 계속 떨어, 존재했었잖아요.
고장나서요.
그쵸. 네, 그죠.
아,
맞아요.
<laughs>
그 걔는 고장 났었어요.
아, 이름,
네.
네, 네.
아, 그렇게 들어갔었구나, 고장난 주사위가. 어, 비하인드 스타일, 스토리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 그렇군요. 그거는 틀을 깰 수 있었던 게 고장났기 때문에.
네.
자, 다음. 자, 다음. 이번에도 이름이 포식 주사위네요. 포식 되게 많네요. 합성하면, 얘는 합성하면 눈금이 오르지 않고 탈락입니다. <laughs> 눈금이 오르지 않으면 탈락이에요.
탈락.
예. 오른다고 칩시다. 아, 근데 또 칠성은 칠성까지 올라가면 더 이상 안 오른다? 탈락입니다. <laughs> 다음, 파괴주사위. 그림은 잘 못 그려요. 점점점. 파괴주사위는 자신과 같은 눈금수의 모든 주사위와 합칠 수 있습니다. 대신 합쳐질 때 주사위 눈금수가 한 개 내려간, 저거는 규칙 위반 아닌가요? 내려간대요. <laughs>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면.
그렇죠.
위반 아닌가요?
아, 위반이긴 하죠.
아, 위반인가요?
네.
<laughs> 탈락! <laughs> 올라간다고, 올라간다고 생각해봅시다.
내려가면
그러면 만약에. 바뀌고 현재 주사위 소환했, 오! 아이디어 괜찮다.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주사위를 백 에스피로 뽑았어요. 그럼 얘를 합치면은 그 백 에스피만큼 다시 돌려받는 거죠. 에스피는 돌려받으면서 주사위는 이분 내려간다 했는데 올라간다고 바꿔요.
후반용 제물이네요.
그죠? 후반용 제물이죠? 오, 그죠? 후반용 제물, 제물 좋다. 예, 네, 어떻습니까? 너무 좋은데?
보류해 보실까요?
그러니까요. 이거는 통과. 이거는 후반용 제물 너무 좋다. 이름이 어, 방금 딱 들었을 때 어우, 너무 좋은데? 쓰-, 정말 쓰고 싶은. 다음 광기주사위. 광기주사위의 스택은 개별적으로 적용되며, 아, 개별적으로 공격. 그럼 얘가 딱 해놓고 주변 애들 스택 다 올려놓으면은 얘 빼고 다른 쪽으로 해, 해가지고 또 다른 데 네 군데 올려놓고 이렇게 빼고 이런 식이 되, 되겠습니다. 아이디어 괜찮아요. 좀 신선한데요, 이거는?
한번 테스트는 해볼 수 있을
오, 그 정도까지도?
네.
것 같아요.
오,
앞에서 나왔던 다른 스택을 쌓는 주사위들은 스택을 쌓아서 내가 세지는 구조였는데 버프가 세지는 그런 형태라서 더 특이, 더 약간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어,
다른 이런 스택 쌓는 주사위들에 대비해서.
오, 오, 오케이. 요 정도 코멘트 들었으면 합격입니다. 통과. 자, 돌진 주사위.
어, 레온이네요.
레온이네요.
어, 레온 주사위네요. 어, 재밌어요, 이런 거. 어, 데스모드 때 엄청 위협적일 것 같고, <laughs> 안 그래도 빠른데 거기다가 돌진까지 하면 미칠 것 같은데? 근데 버그도 미칠 것 같은데? <laughs> 레온 주사위도 생각을 해, 해봤을 거잖아요. 내부적으로 혹시나.
네, 생각은 해봤었죠.
그죠? 그거랑 비교했을 때 약간 비슷한 능력이었나요?
아, 사실 저희는 돌진보다는 처음에 깎는 거에 초점을 조금 더 뒀던 것 같고요.
음, 그럼 돌진으로 딱 봤을 때 느낌.
하겠다. 그러니까 저게 이제 어, 그 흐름이랑 좀 겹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좀 애매했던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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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이랑 비교하면은,
네. 근데 이제 흐름은 패시브 놔두고 계속 빨라지는 거고, 얘는 어, 좀 많이 가 있네, 힘들겠네, 힘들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때 보낼 수 있는 거랑 조금,
그죠. 얘는 합칠 때마다 한번 싹, 그죠, 그죠. 컨트롤이, 그죠. 컨트롤이 가능하죠.
어쨌든 간에 흐름보다는 조금 자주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밸런스를 흐름보다는 더 좋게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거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음. 야,
너무 끝에 가 있을 때 탁 하면 그냥 무조건 끝나는 필살기처럼 될 수가 있어서.
그죠. 그죠. 그래서 그, 그거를 이제 컨트롤 해야 되는 거죠.
음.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네.
일단 제 입장에서는 보류인데 여기는 애매하다. 일단 그러면 투표로 갈 수도 있는 거라서 이건 통과시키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자, 다음 주사위 증감 주사위입니다. 어.
아, 상대방 소환 에스피가 늘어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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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뭐 백에 할 수 있었는데 백십이 되고 이런 식으로.
아, 그죠, 그죠. 아, 이거 저는, 어우, 야, 너무, 이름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는. 꼭, 진짜 뽑는 에스피가 너무 높아가지고 맨날 협동전에서도 나중에는 막, 어, 엊그제 콤보 주사위 제가 사억 딜 받거든요? 뽑는 에스피 막 팔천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 진짜 몇 번 뽑으면 홀라당 가버리고, 예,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저기 비검이나 이런 애는 퍼딜이니까 계속 볼 수 있지만은, 콤보는 계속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런 거라도 있으면 엄청 좋지 않을까. 어, 너무 좋다. 아이디어 이것도 나오지 않았나요?
음, 비슷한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네. 그죠?
근데 이제 왜 내가 갑자기 올랐는지 떨어졌는지를, 특히 대전에는 왜 내가 갑자기 올랐지? 내가 백이면 뽑을 수 있었는데 백십이 됐다.
음흠.
내가 지금 상대방 에스피를 모르잖아요.
음흠.
뽑스피를. 그거를 체감할 수가 없어요.
음.
제 입장에서.
뭐 옆에다가 이쁘게 해주면 되지. 몇, 몇 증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확한 이 사람의 증가량이 몇인지는 안, 안 나오고 그냥 옆에 나의 주사위로 인해서 증가한 양, 나, 어, 플러스 오십이 되어 있다 하고 뭐 협동에서도 그런 식으로.
플러스 오십이 되어 있다. 네.
기술적으로 불가능한가요 혹시?
아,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건 없죠. 할 수는 있죠. 근데 <laughs>
그럼 해주면 안 되나요? <laughs> 전설로 해가지고 이쁘게.
저는 이제 그 포인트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던 좀 애매하다 하는 포인트가 이게 뭐 사억 딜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음흠. 음흠. 네네네.
저거 나오면 한 팔억 딜 보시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만큼 이제 노력이 있으니까 실력도 있고. 참고로 이 그때 봤던 거는 최고의 서포트과 최고의 딜러가 함께 있기 때문에
네네.
최고의 딜러.
아, 인정합니다.
가능했던 거기 때문에, 예, 실력 부분이 들어가고, 그리고 저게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봤던 주사위 중에 하나는 빼야 되잖아요. 저걸 넣기 위해서.
음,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난이도가 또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저는 협동은 괜찮은데 대전이 좀 오히려 걸려요. 그러니까 내가 그게 상대방의 액션으로 주사위판이 아니라 내 에스피에 영향을 주는.
음.
그래서 뭐 자꾸 이런 고민하다 보면 상대방 에스피를 훔쳐올까?
아.
뭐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뭔가 이제 그 <laughs>
아, 좋은데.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인데 일단 통과시키고 나중에 또 얘기를 한번.
네.
네. 다음은 전자기장 주사위.
어, 이거 백십일 퍼센트에서 고른 거죠?
네.
이거는 모드를 바꿀 수 있다는 거에 초점을 많이 뒀고요.
음흠.
밸런스는 사실 잘 맞진 않지만 모드가 변경된다는 그거 하, 그 아이디어 하나가 되게 좋았어요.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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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이제 딱 보면 라인 클리어랑 보스 처치를 어떻게든 한 번에 이렇게
음흠.
네.
좀 한 주사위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서 그런 모드 변경으로 뭔가 좀, 네.
어허. 어. 재미를 줄 수 있다. 아, 근데 과열이랑 너무 또 겹치긴 하나요?
모드를 변경한다는 능력 자체는 과열이랑은 약간, 네, 다르, 달라서 네, 그 아이디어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죠, 좀 다르긴 한데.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이제 과열 주사위가 어떻게 보면 파워업이라는 기능을 다른 걸로 변경시킨 첫 번째 사례잖아요.
음흠.
그래서 요 모드 변경하는 게 그 두 번째 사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음, 랜덤 버프 주사위. 랜덤 버프 주사위는 생성 후에 삼십 초 뒤에 소멸을, 그럼 탈락입니다. 아, 근데 잠깐.
고장난이라고 붙여볼까요?
아, 뭐, 무언가 고장나야 돼요. <laughs> 아, 얘가 이제 없어지면서 그 있던 자리에 뭔가의 버프, 신락이든 보랏빛이든 그 필드에 표식이 남는 것처럼 얘도 세 가지 버프 중에 하나가 그 필드에 남아있어요.
아,
뭐 그냥 주사위 능력으로 필드에 버프 효과를 이렇게 딱 준다 하는 그런 아이디어 있었나요, 혹시? 이런 것처럼?
아이디어는 있었어요.
아이디어는 있었나요?
네.
어땠나요?
아이디어에서 끝났습니다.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하고 갑분싸 좀 있다가 다른 걸로 넘어갔군요. 자, 다음! 이런 계속 증가하는 식에는 랜덤 다이스에는 없는데, 그 랜덤 다이스 짭게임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런 짭게임들한테는 이런 능력이 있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굳이 이 지금 적어주신 능력 말고도 뭐 뭔가 그런 가만히 냅뒀을 때 공격력이 계속 증가하는 그런 아이디어. 음, 뭐 지금 이 황금 톱니로 얘기를 들어보죠. 어떤가요?
조금 밸런스 잘못 맞추면은 이제 켜놓고 뭐 자도 되는 거고, 조금 잘못 맞추면 더 이상 세져도 몬스터를 못 잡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래서 밸런스 맞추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음,
한계가 어쨌든, 그러니까 네, 언젠가 오는데
음, 어, 언젠가 한계는 찾아오는데 그 시점을
그죠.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그 게임도 언- 그 한계가 오잖아요.
어디로,
그러면 우리도 그걸 해놓으면 능력으로 내가 이걸 넘어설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주사위는 한계가 있는 주사위라고 하면 사실 선택받기가 좀 어렵겠죠.
그죠. 음, 음.
얘는 한계가 있어.
유저 입장에서 만약에 쓴다. 그럼 비효율적으로 눈보라 넣고 방패 넣고 흐름 넣고 어떻게든 시간을 늦추고 늦춰가지고 그 한계를 뚫으려고 애를 또 쓰는 킹갓덱이 <laughs> 나올 거기 때문에 재미가 있어서, 예, 아무 의미 없지만 왜 사람들이 에너지에 미치는가.
음,
<laughs> 음.
잠깐 생각해보면 파워님만 미치는 거 아닐까요?
<laughs> 다음 거 뇌전주사위.
와우! 와우!
타수로?
어, 그러니까 열다섯 개 있으면은 열다섯 발에 대한 데미지가 한 번에 빠바바박 입히는 거죠.
네.
한 마리에 대해서.
어.
그래서 광전사처럼 그런 발동됐을 때 보스들이 약한데 얘도 그런 단점을 보완한 거죠. 나름대로. 개수에 따라서. 어, 괜찮은데 눈금수에 따라서는 또 공격 속도가 증가해서 어, 재밌는 아이디어. 오래 안 갈 거예요. 이거 분명히. 공격력이 이렇게 약하면 많이 가봤자 십오, 아니, 오 웨이브, 육 웨이브? 그 정도에서 끝날 수 있는데 좀 더 안정적인 라인 클리어를 하는 거죠. 얘 혼자서. 어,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요?
네, 저는 재밌는 아이디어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어때요?
협동에서 보스가 이제 두 마리씩 나오면.
어, 망.
약간,
네.
<laughs> 어, 어, 그러네.
<laughs> 네, 두 개가 되면, 아, 어떻게 하지?
그, 어, 그, 그, 그러게?
어. 네.
어떻게 하지? <laughs> 슬라임, 슬라임 어떻게 하지?
<laughs> 저,
이거를 좀 더 밸런스를 어떻게 해서, 아니, 보스 나올 때라는 이름으로 바꾸든가.
네, 보스, 네.
저, 예, 필드 위에 한 개가 아니, 하나뿐이라고 안 적어놓고, 보스라고 그냥.
네. 네, 픽스가 볼드, 픽스, 어, 필드에 보스가 출현했을 경우.
예, 보스, 어, 그렇죠. 보스가 출연했을 경우로. 오케이, 이건 일단 통과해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일단은 줄여주신 거를 다 봤는데, 이제부턴 유저 투표, 개발자 투표로 나눌 겁니다. 개발자 투표는 말 그대로 실제 출시를 목표로 테스트를 시작할 작품들. 유저 투표는 아쉽게도 개발은 힘들지만 재미난 능력들로 이 영상 고정 댓글 자세히 보기에 있는 투표를 통해 순위를 매길 작품들입니다. 그럼 개발에 들어간 작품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나오는 작품들은 아쉽게도 탈락입니다. 다음번에 도전해주시고 지금부터는 유저 투표로 들어간 작품들 선정 함께 보시죠. 아, 이엠피 주사위. 아까 전에 말씀하시기를 어떤 특정한 능력인지를 다 적어줘야 되고 다 알려줘야 된다. 하지만 유저 입장에선 이거를 어, 그래도 찾아내는 재미. 얘한테 쓰면 당연히 이 능력이 무력화돼야지 라는 그런 느낌. 그리고 특정 주사위한테 안 먹힌다 하더라도 뭐 그거는 어차피 카운터 덱을 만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지속시간도 있고 해서 우리 입장에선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예.
네.
개발에는 조금 애매하다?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다?
만드는 재미도 같이.
어, 어, 그래도 저희는, 예, 만드는 <laughs> 재미도 어렵다. 예, 일단은 이거는 유저들의 또 반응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예, 오늘 한번 투표로.
네.
다음.
십구 번.
아, 어, 지옥불 필드가 그리워서 예, 만들어본 드래곤 주사위 전체적인 불길, 초당 체력 비례 데미지.
파이어왕.
요거는 한번 만들어줄 수 없나요? 아니면 지옥불을 좀 어떻게 살리거나 아니면 그거 못 살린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주사위라도 좀 내줄 수 없을까요?
어, 현재 퍼딜이 아니고 그냥 최대 퍼딜 일 퍼센트라도 있으면 일 퍼센트부터 우리 시작해보죠. 일단은 냈다가 일 퍼센트로 냈다가 그 다음에 아, 안 좋다 일 점 오 퍼센트 냈다가 안 좋다 이 퍼센트 냈다가 조금씩 조금씩 우리 올려보는 건 어때요?
네.
그러면은 유저분들이 우리로 테스트하냐.
<laughs> 아니요! 저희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아, 어렵나요?
네.
저, 아, 자꾸 유저 투표로 아, 어.
이- 일단 유저 투표로 반응, 반응을 보, 보고, 네. 그 이후에 좀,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유저 투표로 넘겨볼게요.
네.
아, 이거는 같은 눈금끼리 모든 주사위랑 합칠 수 있는 적응 능력을 가졌는데 눈금수가 내려가서 규칙 위반이었으나 이 눈금수를 올리고 후반전 제물로서, 네, 초반 제물, 지금 현재 제물은 초반에만 사용하지만 얘는 후반 제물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해서 솔직히 개발됐으면 좋겠어요.
네. 후반 제물로.
주사위 소환 에스피에 두 배로 주고 전설로 올려. <laughs> 아, 근데 필요하긴 함.
아,
<laughs> 레알로.
아, 필요하다는 건 저게 나오면 밸런스 해야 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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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일단은, 에이, 아, <laughs> 그거, 일단 써볼게요.
어, 파워님이 밸런스를 붕괴시키겠다.
일단은 써보고, 어. <laughs> 아, 레온 주사위 돌진하는 능력, 컨트롤 할 수 있음. 아.
이것도 막으려고 하면 뿅 써서 통과인데 맨 앞에 있는 애가 돌진한다는 그게 없기 때문에.
그거 추가하면 되죠, 만들 때. 그거 뭐 어렵습니까?
아, 맨 앞, 맨 앞에 있는 애.
맨 앞에 있는 애가 돌진한다.
그러면은 모아놨다가 따다다다닥 섞으면은 주주주주죽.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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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예.
오.
그죠, 그죠면은
어. 아, 나쁘지 않게. <laughs> 뭐, 이게.
그래서, 그래서 약간 흐름이랑 너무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아직 조금 있어요.
아, 조금 애매하다. 어.
그래서 그러니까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그러면은,
차라리 흐름 여러 개 하는 게 훨씬 위협적일 것 같다.
어, 그럼 일단 유저 투표로 이것도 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은데, 컨트롤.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전기 기장, 이거는 모드가 바뀐다 해서 점수를 주셨던, 얘는 과열보다는 초반에 당장 약할 수 있으나, 라인 정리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뭐 일단 저희는 모드 변경하는 그 아이디어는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요 주사위 자체만으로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이디어만, 저, 모드 바뀌는 것만 쏙 빼가겠다. <laughs> 알맹이는, 예, 그, 예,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유저 투표로 넘어가고요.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해봐 주세요, 여러분들은. 이게 과열이랑 비교를 한번 해서 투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뇌전 주사위. 타수로 밀어붙이고, 라인 정리할 때는 마릿수로 밀어붙이고. 예, 어떠십니까? 이거 개발하기 싫어요? <laughs>
저, 저, 잠깐만요.
<laughs> 좀 흥미가 있지 않나요? 라인 정리를 내가 열다섯 칸에 뇌전 주사위로 열다섯 칸을 가득 채우면은 열다섯 마리를 한 번에 그냥 쫙쫙 공격을 하면서,
그러니까 저 비슷한 능력을 넣어놓고 테스트한 버전이 있어요.
아, 오.
그래서 이제 네네네.
앞에 것만. 근데 뒤에 거 타수는 없잖아요.
그건 없죠.
그러니까 타수도 같이 한 뇌전 주사위가 보고 싶은데. <laughs> 아이, 개발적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이건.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저희가 개발은 이제 잘 모르겠고 일단은 순위를 고르는 거는 할 수 있는데 개발은 확실하지 않다.
예. 음. 아. 아.
개발은 저희가 이제 딱 보고서 되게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있는데 그중에 우선순위가 이제 있기 때문에 네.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근데 아이디어는 너무 재밌기 때문에 유저 투표로 해서 한번 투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투표는
네. 아, 광기주사위. 이것도 좀 특이하다. 뭐 괜찮을 것 같다라고 얘기하셨던.
음,
필드에 몬스터가 처치될 때마다 얘가 중첩을 획득하는데, 음, 이 버프 중첩이죠. 네, 중첩은 최대 백까지.
아, 얘는 근데 좀 설명이 어려워, 어렵고 약간 읽으면서도 어, 좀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애매한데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어.
근데 그래서 욕심나진 않는다.
아, 욕심나진 않는다. 스택이 올라가는.
일단 저는 상상해 봤을 때 아이디어는 재밌어 보이나 실제로 사용을 하면은 기존 버프 주사위들이랑 크게 다를 것 같지 않다, 느낌은.
음. 음.
네.
음, 알겠어요.
달하고 얘랑 있으면 뭐 쓸래?
네.
음.
저는 달이요. 얘는 왜 만들었니?
음. 달이랑 다른 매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아, 아, 아,
그쵸. 매력 있지 않을까. <laughs> 확신을 가지고 만들어도 똥인데.
될까 말까.
아. 아, 이렇게 오늘 가상주사위 콘테스트 처음에 일 화를 시작했을 때 이 정도까지 와가지고 함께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은 전혀 안 해봤고 상상도 안 해봤는데 오늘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는데 어떻게 유저들의 아이디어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재밌는 주사위도 너무 많았고 사실 오히려 좀 깜짝깜짝 놀란 적도 있어요.
음,
네, 어, 요거 해봤으면 재밌겠다 하는 것들이 아이디어로 나와서
음, 음.
네, 그리고 뭐 당연히 아이디어도 좋고 그 뭐 블랙홀 이런 것처럼 너무 정성을 다 해서 또 보내주셔가지고 보면서도 와, 이거 이렇게까지 해서 보내주시는 거면 진짜 열심히 봐야 되는구나 우리가.
맞아요. 감동이었어요. 음. 야,
너무 재밌게 봤어요 보면서.
진짜. 이렇게 두 분이랑 같이 가상주사위 컨테스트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후 어, 유저 투표로 나눈 것과 개발 투표로 나눈 거는 이제 각각 또 이제 투표를 진행을 할 거고요. 영상 밑에 보이는, 어, 자세히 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 보이는 거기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순위권 다섯 분한테는 개별 메일로 보내주신 메일로 다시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영진 투표에서 받은 거는 충분한 시간을 좀 드리고요. 저희가 막 보채지 마시고 천천히 이것저것 테스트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그 투표보다 더 시-, 많은 시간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간을 드리고 그 투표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일 등은 출시해줄 거죠?
일 등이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좋은 아이디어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 등이 아닐 수도 있지만, 네, 최대한 그래도, 네, 이름은 그대로 해가지고 우리 또 유저분의 또 좀 좋아할 수 있게끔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번에도 좋은 기회가 있으면 더 좋은 컨텐츠로 이렇게 같이 운영자 두 분 또 끼고 <laughs> 인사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파워나왔다였습니다. 유바! 아, 그리고 이거는 이게 이제 되게 감동 먹었었는데, 어, 유저 아이디어 회의할 때 혹시나 유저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는 건가? 라고 생각하면 이걸 쓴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거 보고 너무 감동받았어요. 사진 보이, 보시다시피 여기 위에 보면은 저렇게 책상에 적혀져 있어요. 유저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는다면 이거를 써주세요. <laughs> 라고. 실제로 이거 누가 많이 쓰나요? 다른 두 분은 안 쓰시나요, 이거?
저희는
대표님이 쓰신 걸 봤어요.
아, 아, <laughs> 대표님이 쓰시는 거를.
네.
어, 대표님도 회의 같이 이렇게.
아, 그럼요.
오, 그렇구나. 아, 이거 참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서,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